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존경받고 사랑받는 아티스트 황영웅 씨의 새로운 소식이죠. 황영웅 씨는 음악계에서 뛰어난 재능과 열정을 가진 예술가로서 그의 노래는 항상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감동을 선사해왔어요. 최근 황영웅 씨는 새로운 녹음 작업에 한창이며 이번 작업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코러스 스타 김연아 씨도 함께하고 있어요. 김연아 씨는 트롯 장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대한민국의 수많은 히트곡에 참여해왔죠. 이 두 예술가의 만남이야말로 음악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황영웅 씨의 새 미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어요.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위로를 받을 수 있게 만들죠. 특히 이번 앨범 작업을 위해 대한민국 최고의 뮤지션들과 스태프들이 모였다고 해요. 그들의 땀과 노력이 담긴 이 앨범은 분명히 또 하나의 명작이 될 것입니다. 이미 공개된 트랙 리스트를 보면 황영웅 씨의 깊은 감성과 음악적 역량을 엿볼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직접 작사한 곡들과 팬들을 위한 팬송이 수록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죠. 황영웅 씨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을 잊지 않아요. 이렇게 황영웅 씨는 자신의 음악과 함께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가꿔나가고 있어요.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진심 어린 마음이 많은 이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음악을 통해 행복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도 황영웅 씨의 새로운 앨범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길 바라며 그의 음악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해주길 희망합니다. 황영웅 씨와 함께라면 우리 모두의 일상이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워질 것이 분명합니다. 감사합니다.